포켓이 앞에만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예요. 송골송골 물 맺히는 게 전혀 없다. 뭔가 슬라임 젤리 제형이 내 두피에 딱 흡착하는 느낌이 들어. 맥세이프지만 귀여운 게 프린팅이 되어 있더라고요. 짜자잔. 여기다 발을 이렇게 놓으면 자동으로 아치가 생겨요. 이거 뭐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두콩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데일리템 위주로 들고 와봤는데 제가 손 닿는 곳에 두고 쓰는 제품들 가져와 봤어요. 첫 번째는 이거 닥터그루트 제품인데요. 이미 한 달 전에 소개드렸던 제품이죠. 제가 진짜 두피에 얼마나 진심이냐면 닥터그루트 제품을 이번 연도만 네 개를 소개를 했어요. 이거는 이미 쓰고 있는 제품인데 광고가 들어온 거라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제가 우선은 지성 두피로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을 때 우리에게 토닉은 필수다. 지성용 두피로 빡빡 감은 다음에 수분 보충 하나도 안 해줘서 유분을 막 내뿜어가지고 더 지성이 되는 거다. 두피는 진짜 얼굴 피부랑 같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확실히 이 제품 또한 뿌려주고 말리면 덜 떡지는 건 물론이고 잔머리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세하게 잔머리들이 보이시나요? 요거. 그리고 제일 효과를 많이 본 거는 확실히 모근이 좀 더 튼튼해졌다고 해야 되나? 제가 진짜 머리카락이 얇거든요. 그래서 샴푸하고 나면 머리가 많이 빠지는데 그게 점점 그 모량이 줄어드는 거예요. 오래오래 쓰다 보니까. 평소에 좀 약간 헤어라인이나 모발이 좀 얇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강추드립니다. 깜짝 놀란 게 이거 만 원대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가격도 착해. 구성도 이렇게나 많고 괄사 자체가 그립감이나 이런 것이 두피 굵기 딱 최적화돼 있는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고민인 가르마 부위나 머리 많이 빠지는 정수리 같은 데 뿌리시고 긁어내주시면 돼요. 확실히 이 토닉이 시원한데 괄사도 시원하니까 되게 기분 좋아요. 살살 풀어주셔야 돼요. 두피도 피부잖아요. 그거 아세요? 진짜 찐 고수들의 경락집 가면 얼굴 라인 안 건드세요. 두피만 만지세요. 그다음에 이 제품들은 서브로 살짝쿵만 소개해달라고 담당자님 말씀 주셨는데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아서 이것도 진짜 할 말 많습니다. 요거는 가려운 두피용 샴푸, 요거는 이제 지성 두피용. 우리 또 연두부들 중에 샴푸 영상 보고 구독한 사람도 많고 아직도 그 샴푸 영상에 댓글이 달려요. 정말 고맙다고. 이 지성 두피용 샴푸는 일단 짰을 때 뭔가 슬라임 젤리 제형이 내 두피에 딱 흡착하는 느낌이 들어. 그래서 어, 이, 이 제형 뭐지? 하고 샴푸를 막 하다 보면은 굉장히 클렌징이 잘 돼가는 느낌이 들고 헹궈내면은 좋은 점이 뻣뻣하지가 않아요. 뻣뻣하지 않은데 수분은 좀 남겨두고 유분 쏙 빼가.
그래가지고 이 지성두피 샴푸 소믈리에에게 정말 합격점을 받을 정도로 너무 좋은 거예요. 하루 종일 뽀송하지만 뻣뻣해지지 않는다는 거. 저는 진짜 신상 나오면 다 써보는 거 아시죠? 제가 네이버에 뭐 스토어 알림 받기 이런 거를 거의 안 해놔요. 근데 닥터그루트는 이렇게 소식 알림 받기가 되어 있더라. 가려운 두피용 샴푸는 각질이 많으신 분들 이것도 어느 정도 유분을 씻어 내려주고 샴푸 역할 잘 하거든요. 근데 뭔가 두피가 바싹 마르지 않아요. 그래서 아 평소에 이게 유수분 밸런스가 아예 안 맞으셨던 각질 많으신 분한테 저는 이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구매하실 분들은 올리브영 리필 기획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중컵이거든요. 송골송골 물이 안 맺혀요. 내가 아이스 뭐 이런 거 마시고 맥주 마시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냥 잔에 따르면은 여기에 막 송골송골 물이 맺혀서 테이블이 다 물바다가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그것도 너무 예쁘고 용량도 많게. 여기에 이런 송골송골 물 맺히는 게 전혀 없다. 그래서 이거 아 해먹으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냥 컵보다는 확실히 이중으로 되어 있는 게 보냉 보온이 잘 되는 것 같아요. 하나 더 살라고요. 그 다음 데일리템은 맥세이프 카드 지갑인데 두 개나 들어가는데 여러분 짜자잔 짜자잔. 여러분들 맥세이프 카드 지갑 중에 두 개 들어간다고 해서 힘겹게 힘겹게 꺼내고 다시 집어넣고 너무 귀찮으셨죠? 둘 다 나와요, 이렇게. 너무 편리해요. 저는 이 카드 지갑을 쓴 이후로 아무리 이쁜 맥세이프 지갑이 보여도 못 쓰겠어. 이게 너무 익숙해져서. 버스카드 찍을 때 이것만 해야 돼. 이렇게 해서 똑 되고. 너무 편리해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죠? 이 맥세이프 케이스는 기본 심플한 이 동그라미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나는 평소에 이거 들고 다닐 때도 있고 안 들고 다닐 때도 있거든요? 그럼 좀 귀여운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했는데 여기 뭐 사이트에서 구매하니까 이렇게 맥세이프지만 귀여운 게 프린팅이 되어 있더라고요. 테라피스픽 지압 패치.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오천 원대입니다. 제가 웃긴 짤을 하나 봤어요. 뭐 혈자리가 귀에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어떤 사람이 저거 돈가스 망치로 귀 몇 번 두드리면 뭐 건강해지겠네 이러는 거예요. 근데 너무 공감이 되는 거야. 그리고 뭐 연예인분들은 워낙 이 지압 패치 쓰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 돈가스 망치 짤을 보고 아 맞다, 귀 지압 패치 오랜만에 사서 써봐야겠다 하고 사서 쓰니까 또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희열이 느껴져. 귓볼에 붙이면 안 아프고 이쪽에 깊은 쪽에 붙이면 그냥 붙이기만 해도 악 하면서 아프거든요. 그러면은 거기 있는 오장육부나 그런 것들이 낫는 기분이잖아. 그래서 괜시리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돈가스 망치로 때리지는 않지만 이 귀 지압 패치를 매일매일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에이오지 향수인데 월넛 크릭 그린은 여름에 진짜 많이 뿌렸거든요. 진짜 찐 상쾌한 비누향이라면 얘는 약간 묵직한 비누향이에요. 좀 더 포근하고 따뜻해요. 포근 달큰 비누향이라서 가을, 겨울이니까 묵직한 향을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의 데일리 향수로 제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인데요, 여러분. 구십칠 년생들 이거 사라. 나는 구십일 년생이라 이 옷을 두 개를 샀어요. 다른 색깔. 그 필라테스 요가를 꾸준히 하면서 어깨를 많이 폈거든요. 세상에나 저 S 사이즈 입던 상의가 어깨 때문에 안 맞는 거예요. 떡대 더 커 보이고 어깨를 펴지면 좋은 점만 있을 줄 알았죠. 근데 넓은 거 좋은데 평소 입던 옷들이 안 맞아서 어깨선이 최대한 조금 내려와 있는 옷을 찾다 보니까 이 옷을 찾게 됐는데 이것도 무신사에서 할인 받으면 이만 원대입니다. 제가 두 개나 구매한 헤드셋이에요. 소니 헤드셋인데요. 안녕하세요. 저 에어팟 맥스 있거든요. 우선은 매우 가벼워요. 에어팟 맥스는 무거워요, 저한테. 머리를 가뜩이나 삥 하고 누르는 느낌이고 머리를 이렇게 딱 짓눌러서 머리가 더 축 처져. 그래서 이거는 너무 가벼우니까 머리를 건들진 않거든요, 얘가. 뭐 저한테는 노이즈 cancelling도 너무 잘 되고 에어팟 맥스가 볼륨을 누른 것처럼 핏이 이상한 그런 헤드셋이 많은데 얘는 그렇지 않다. 그래서 저 이거 잃어버렸었는데 그리워서 하나 다시 구매했어요. 그리고 저의 애착 가방, 세이모 온도 이거 라지 사이즈 가방입니다. 포켓이 앞에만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예요. 안에도 또 포켓이 따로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짜 가벼워요. 이거는 캐주얼이나 그냥 되게 feminine한 룩이나 어디든 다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가벼우니까 막 아무거나 다 넣어도 부담이 없어. 근데 어떤 백들은 조금만 넣어도 무거워지니까 나의 그 짐들을 넣고 싶지 않아지는 백들이 많은데 요즘 데일리 백 진짜 세이모 온도가 책임지고 있다. 깔창인데 모나 언니가 최근에 소개했던데 제가 언니한테 이 깔창 써봐라 하고 나서 언니도 이게 인생템이 됐답니다. 제가 필라테스 갈 때마다 항상 아치가 무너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치를 좀 살려주는 운동화나 런닝화를 신거나 이렇게 아치를 만드는 연습을 해라 해가지고 깔창을 찾아보다가 쿠팡에서 발견한 깔창인데 아치를 자동으로 만들어주거든요. 이렇게 여기다 발을 이렇게 놓으면 자동으로 아치가 생겨요. 이게 만 얼마인데 정말 저의 발을 많이 살렸습니다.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급하게 가느라 운동화가 아닌 워커를 신은 거지. 근데 이 깔창이 다행히 깔려있어서 제가 그 딱딱한 워커에 이 깔창 깔고 몇만 보를 걸어도 멀쩡했어요. 정말 운동화 신고 몇만 보도 발 아픈데 근데도 발이 그렇게 안 아팠던 거는 정말 대박인 거예요. 아치가 많이 무너져 있는 친구들은 더더욱이 이걸 썼을 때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되실 거예요. 뭔가 붕 떠있는 느낌 들고 이게 뭐지? 싶은데 이제 이 깔창에 한번 적응된 분들은 이거 아니면 이 신발 신는 맛이 안 나실 거예요.
발냄새 안 나네요. 되게 오래 쓴 건데. 애니클렌 상처 회복 소독액. 제가 엄청 덤벙대서 잘 긁히거나 칼에 베이거나 이래요. 소독할 때마다 아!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특이해. 안 아파. 그런 알코올 느낌이 아니에요. 무색, 무취, 무자극이라고 써있잖아. 이거 뭐예요? 잘 긁히고 잘 상처나는 분들, 소독약이 너무 따가운 분들 무조건 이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데일리템 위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